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민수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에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의술초와 홍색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있는 어린아이들 주님께서 키이 보시고 주님의 축복을 많이 많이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자리 가운데 나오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서 이 말씀을 듣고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이제 사십 년간 광야에서 훈련을 받잖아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죠.
그로 인해서요, 자연스럽게 이 광야에서 생을 마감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로 인해서요, 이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사람들이 왕왕 많이 있었어요. 오늘 십구 장 본문은요, 이 부정케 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다시 정결케 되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는요, 이 백성들이 정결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이 제사장이 생명을 상징하는 붉은 암소를 데리고 진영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 붉은 암소는요, 진영 밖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진영 밖은요, 단순한 장소가 아닙니다. 이 공동체에서의 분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민수기를 보고 있어서 이 진영 밖에 대해서 아실 것 같아요. 이 진영 밖에는요, 온갖 부정한 것들이 가득했습니다. 동물의 사체, 변, 문둥병 환자들, 또 죄인들 등등이 이 진영 밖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미리암도요, 나병에 걸렸을 때 진영 밖에 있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죄를 정결하기 위한 일은요, 이 부정함을 씻는 일은요, 결코 고귀한 곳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죄로 범벅인 곳, 더러움으로 점철된 곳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제사장들은요, 이 일을요, 고귀하게 하지 않았어요. 이 진영 밖에 나아가서 자신의 옷을 더럽히면서까지, 이 피와 이 사체의 배변으로 이 몸을 더럽히면서까지 이 일을 했습니다. 이 일이 백성들의 부정함을 씻겨주고 또 고결케 하는 그 일이었지만요, 정작 이 제사장과 태운자들은요, 자들은 오히려 이 일을 통하여서 부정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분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또한요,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해주시기 위해서요, 결코 고귀하게 죽임 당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친히 죄인이라고 불리셨고요, 죄인들과 함께 또 철저하게 죄인 취급을 받으시면서 사람들에게 버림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갈릴리 나사렛 예수라고 불리셨어요. 나사렛이 어떤 동네입니까? 이 당시에요, 이 이방 민족의 나라들과 이 갈릴리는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갈릴리에는 이 이방 민족과의 혼혈들이 아주 많이 살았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이 땅을 곱게 보았을까요? 아니요, 곱게 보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에게 이 땅은요, 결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는 땅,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 나사렛에서 어떻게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땅에는 창녀와 나병 환자, 또 사마리아인들, 죄인들, 가난한 자들이 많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나는 예루살렘 예수다 라고 하지 않으시고 갈릴리 나사렛 예수, 갈릴리 나사렛 예수라고 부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희생을 통해서 진영 밖에 나아가 죽임당하셨던 예수님을 통하여서 깨끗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아멘. 그로 인해서 단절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금 연결되었음을 믿습니다. 아멘. 흠없는 예수님께서요, 진영 밖에서 쓸쓸하게 죽임 당하심으로써 우리가 다시금 정결케 되었습니다. 이 은혜 입은 우리 또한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몸 하나 정결케 하는 것에요, 우리 몸 하나 구원하는 것에 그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내 삶을 어떻게 하면 잘 경영할 수 있을지 전전긍긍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 내 삶을 고귀하게 하는 것과 이 타인의 죄를 정죄하는 것, 이것 가운데 비교하는 것, 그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타인의 죄를 위해서 함께 울어주고 타인의 죄를 안아주고 타인이 정결케 되어지는 그 자리 가운데 함께 서시는 성도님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비록 내가 진영 밖에 나가는 일일지라도, 내 몸에 이 피가 묻는 일일지라도, 내가 이 암송아지를 자르는 노고와 수고가 걸린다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한 영혼, 그 한 영혼을 위해서라면 진영 밖을 나아갈 수 있는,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시고 진영 밖에서 죽임 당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친히 인간이 되셔서 죄인 취급을 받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시고 또 사랑하셨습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본받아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영혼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고 진영 밖에 나아가 그 구원의 일들을 함께 치르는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